여러분들, 제가 제 자신에 대해서요, 정말 제일 깜짝 놀란 거는요, 기분. 사람이 기분에 따라서 살잖아요. 그런데 그 기분을 전혀 관리하지 않고 살았다는 사실이에요. 제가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비교적 긍정적이고 또 조금 자신도 있고요, 밝은 편에 속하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분 관리를 안 하면 완전히 꽝 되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여러분들, 할 일이 꽉 밀려 있는데 그게 잘 안 될 때 이게 기분까지 상하지 않습니까? 완전 우리 폐인 수준까지 가죠. 출근을 안 하면 이게 더 심해져요. 그러니까 샤워도 안 하죠. 세수도 안 하죠. 뒹굴뒹굴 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정말 우리가 폐인이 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꽤 있지 않습니까? 저는요, 최근에 일정이 엄청 많아요. 그러면 제 경우는 이제 컨텐츠로 주로 어, 활동을 하는 사람이니까 컨텐츠 준비를 엄청 많이 해야 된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게 저도 꽉 막힐 때가 있어요. 메모를 해도 그 메모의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거기에다가 누군가 저한테 좀 어두운 이야기를 해. 저를 살짝 건드려. 이거 하나만으로도 제가 그냥 무너져 버립니다. 이럴 때는요, 식당에만 가도 여러 가지 작은 케이스들에 의해서도 짜증이 나고 화가 <laughs> 부글부글 끓습니다. 이게 이제 최악의 악순환 고리를 타는 것이죠. 이런 현상이 여러분들 일주일 이상 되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이 일주일 이상 되는 게 반복되고 이게 지속된다. 이러면 좀 큰일입니다. 이렇게 되면요, 시간 효율이 전체적으로 너무 떨어져서 무엇을 해도 결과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러니까 계속 걱정이 쌓이죠. 작은 일에도 분노하게 되죠. 완전한 악순환 고리에 빠져버리고 마는 겁니다. 여기에 더 기름 붓듯이 최악의 상태로 우리를 만드는 그런 현상들이 있죠. 제일 대표적으로 인터넷 쇼핑 중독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막 부글부글하면 그냥 계속 인터넷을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별로 필요하지 않은 것을 계속 쇼핑해버리는 이런 현상, 게임을 하는 현상, 넷플릭스에 그냥 빠져버리는 현상, 그냥 그런 것조차도 안 하면서 뒹굴뒹굴 하다가 깡소주 맞아버리는 이런 현상들, 이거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거기에다가요, 이렇게 하면서 자의식은 어떻게 작동을 하냐면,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하지 말아야지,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죠. 이건 여러분들 더 최악이라는 거 금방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이런 자의식이 들면 그게 자괴감을 넘어서 자기 혐오의 극한 수준으로까지 빠져들게 되는 것이죠. 이런 슬럼프가 우리가 이제 자주 일어나는데요. 이것 역시 여러분들 무엇일까요? 본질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자, 과제가 안 풀려요. 또 무엇인가 해도 결과가 흡족스럽지가 않아요. 어두운 기운이 자꾸 여러 형태로 몰려옵니다. 기분 나쁜 작은 경험들을 해요. 세수조차 하지 않는 그런 몸 상태입니다. 이거 뭐라고요? 미래 예측 자체가 어둡다는 걸 의미해요. 또 어두운 말이 내 주변에 내가 하는 말, 다른 사람이 하는 말에 의해서 어, 주변에 꽉 차 있다는 이런 상황을 뜻하고요. 또 몸 자체도 어둡다는 걸 뜻합니다. 결국은 몸, 말, 생각이 어두운 것, 이것이 우리가 슬럼프에 빠지는 아주 중심이 되는 본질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셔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자, 이럴 때는요, 쉬운 것부터 풀어가는 것이 당연히 답입니다. 우선 제일 쉬운 게 몸이에요. 몸이 우리가 움직이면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월합니다. 먼저 씻어야죠. 좀 더 나가서 움직였어요. 거기에다가 운동까지 했어요. 이거 역시 최고죠. 물론 이것도 쉽진 않습니다만 그나마 쉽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말. 자, 타인의 말이 나에게 어둡게 자꾸 어, 들어와. 그러면 그 타인의 말을 긍정 해석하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아, 그 사람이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어두운 말을 하지만 그가, 아, 그의 안에는 그렇지 않을 수 있어. 뭐 이런 해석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먼저 하는 것이 좋아요. 전화라도 해서 좋은 말을 해서 말의 밝음 같은 것을 적극적으로 취하는 것이죠. 제가 잘하는 거 여러분들께 자주 말씀드렸는데, 저는 역시 코인 노래방에 시간과 상관없이 가서 노래를 삼십 분 이상 하고 나옵니다. 이런 것들이 입을 통해서 나오는 어떤 기운을 밝은 쪽으로 가져가게 해주죠. 생각은요, 낮은 목표로 변경해 주시는 게 우선 첫 번째입니다. 우리가 항상 욕심을 갖기 마련이거든요. 이것을 좀 목표를 쭉 낮춰주고요. 그렇게 해서 살짝 달성을 하면 그 결과를 수용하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감사와 칭찬을 하고, 이제 이런 방법을 쓰는 것이 당연히 우리의 슬럼프로부터 빠져나오는 그런 아주 기가 막힌 방법이 되겠죠. 다 알고 있어요. 이걸 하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해서는 안 될 것, 이거는 꼭 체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계속 뒤지기, 심지어는 쇼핑하기, 이게 한 시간 이상 되면 여러분들 이거 답 아닙니다. 이렇게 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면 앞서 이야기한 몸을 움직이는 것부터 한번 적극적으로 시도를 해보셔야 된다는 것이죠. 한 시간 이상 연속해서 게임을 하고 있어. 이거 당연히 아니죠. 또 한 시간 이상 유튜브나 인스타 등을 쭉 계속 보고 있어. 손가락만 깔딱깔딱 하면서 계속 누워서 심지어는 그것을 해. 한 시간 이상 카톡 문자를 하고 있는 것. 이것도 역시 여러분들이 해서는 안 될 대표적인 것들이죠. 두 시간 이상 넷플릭스를 보고 있어요. 이거 아닙니다. 자, 안 씻고 거기에다가 뒹굴거리기만 하고 있는 자기 자신, 이런 상태를 여러분들이 느끼시게 되면, 내가 그렇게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면, 아, 기분 관리라는 단어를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아, 이 내 기분이라는 것도 관리를 통해서 밝은 쪽으로 가져가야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쉬운 거, 일단 씻자고요. 쉽지 않아요. 몸만 움직이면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이거는 퍽하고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출발이기 때문에 방법이 없습니다. 일단 일어나서 씻고요. 몸을 정갈하게 만든 다음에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기분 좋은 말을 내가 적극적으로 전해보는 것이죠. 이렇게 한 다음에 제일 쉬운 일 하나를 설정을 해서 목표도 낮춘 다음에 걔를 삼십 분만 해보는 거예요. 요거 한번 하면 약간 슬럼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운 같은 걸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운동하고 샤워하고 수다 좀 떨어보고 칭찬하고 감사하고 또 계획을 작게 세워서 어, 그 계획의 목표도 낮춘 다음에 그것을 실행해보고 이것을 반복하지 않습니까? 약간 약간 힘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일의 강도를 조금씩 조금씩 상승시켜가는 거예요. 이게 기분 관리를 하면서 자신을 슬럼프로부터 구출하는 아주 대표적인 방법입니다. 자, 이제 기분 관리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조금 얘기를 더 해보겠습니다. 기분이 좀 별로인 상태, 이런 상태가 정말 많잖아요. 우리가 하루 종일 막 기분이 업되고 이렇게 되지는 않지 않습니까? 요 별로인 상태가 되면 잠시라도 일단 쉬어주셔야 됩니다. 이게 기분 관리의 출발이에요. 그러니까 잠시 쉬어주는 것은 몸을 보호해 주는 것이죠. 이때 역시 최고는 운동입니다. 운동을 함으로써 완전히, 그러니까 다운된 기분을 완전히 업시킬 수 있어요. 운동은 우리의 기분 관리에서 최고의 수준의 수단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생각하셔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자, 어두운 말을 들었어요. 당연히 어두워지죠. 아까도 말씀드렸죠. 그가 왜 그런 말을 하는지를 이해하고 들어가는 거, 이게 엄청 중요합니다. 제일 물론 좋은 것은요, 서로 함께 다짐을 하는 거예요. 그 어두운 말을 듣고 충분히 이해를 해주고 그런 상태에서 넌지시 이야기를 건너, 건네보는 것이죠. 밝은 말 하기를 상호 결심하는 그런 대화를 나눠보시는 거, 이거 역시 최고입니다. 어두운 말을 들어서 전체적으로 어두워져서 마찬가지로 운동하세요. 운동하면서 그것을 풀어내는 것, 이게 우리가 기분 관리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일이 잘 되지 않을 때 다시 우리 어두워지죠. 일을 막 하고자 하는데 잘 안 돼. 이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목표를 낮게 치환해 주시는 게 출발입니다. 쉬운 거부터 설정을 해서 작게 달성하는 것, 이렇게 하고요. 이게 어느 정도 뭐 삼십 분이나 한 시간에서 어느 정도 됐어. 바로 운동하고 씻고 하는 거, 이게 여러분들 최고의 방법이라는 걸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렇게 하면서 점점 강도를 높여가지 않습니까? 우리 자신의 기분 관리 우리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분 관리를 하지 않지 않습니까? 뭉텅이 시간이 그냥 날아가 버려요. 이렇게 뭉텅이 시간을 허비하면서 살지 않습니까? 이거 정말 우리 삶이 어려워집니다. 기분이 꿀꿀한 순간에도 모두 그것이 내 인생이라는 걸 잊지 마셔야 됩니다. 기분이 항상 업된 그 순간, 아, 내 인생 역시 잘 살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기분이 꿀꿀한 순간도 내 소중한 인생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라는 얘기죠. 그런 인생을 그냥 내팽개쳐 버리는 것, 이것은 내 인생에 대해서 여러분들 무책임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기분도요 역시 적극적으로 관리하면서 살아야 돼요. 이렇게 사는 것이구나 하고 느끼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아마 기분 관리하면서 사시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제 영상 듣고요, 이 순간부터 기분 관리라는 걸 내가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구나. 그것이 내 삶을 사랑하는 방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바로 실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기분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기분은 그냥 내버려 두는 것, 이거 아니죠. 기분은 관리하는 것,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좀 어려움에 처했었을 때, 기분이 다운됐을 때 그것을 살짝 살짝 여러분들의 관리 방법에 의해서 극복해 가면서 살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